붙잡고 했었는데.
중심이 안 잡혔었거든, 김장수. 화장실 갈 때도, 어?
딸 보니까 힘이 쏟아지는 거예요.
<laughs> 씨.
아, 주기적으로 딸하고 떨, 떨어져 있어야겠구만, 일부러. <laughs> 가슴에 이렇게 올리고.
네.
그렇죠. 가슴, 가슴이 이렇게 올라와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복직하더라도 어깨 안 아프고.
예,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회사 인사팀장이 복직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 아직?
그 면담, 면담한 다음에 연락 한 번 안 했어요.
예. 무슨 면, 면담을 어떻게 해요? 어떤 식으로 해요?
회사 가가지고 그 본부장 두 명이 왔, 인사팀장이랑 본부장 두 명이랑 와가지고 저 어떻게 뭐 일상생활 무- 물어봤어요.
네. 네. 네.
그 답변하고 제가
네네. 일상생활 어떻게 답변했어요?
어떻게 생활하고 있냐 지금 지금 운동 아침 저녁으로 미세먼지 없을 때 운동하고 있다.
음. 운동하, 운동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네네.
그리고 낮에는 애들 학교 갔을 때는 뭐 컴퓨터 같은 거 영어, 영어 해석해주고 책도 읽고 있다.
음.
그랬더니 그러냐고.
음.
그리고 그냥 얘기는 대충 했는데
발 십일자로만.
뭐, 뭐, 무엇보다
그치. 엄지발가락에 힘이 딱 들어가야 돼.
회사 사람들
예.
봤다는 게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인사팀장하고는 몇 분 정도 얘기했어요?
응?
딱 이게 딱 그런 한 금방 튀어나와야 되는데.
아,
아직 좀 운동이 부족하다.
큰일 났네.
식사 엄청 많이 해야 돼요.
공춘 녹아가지고.
음. 다시 또 좋아져가지고 또 딸하고 또 놀다 보면 또 좋아지기도 하고, 그죠?
예.
이제 무조건 오히려 아버지한테 이 운동을 알려드려야 돼.
아버지 가끔 가끔 하시던데.
어머니한테도 이 운동, 예, 이 운동을 또 알려드려야 돼.
예, 예.
그래서 아버지 제가 이 운동 해가지고 몸이 좋아졌는데요. 아버지도 이거 계속 하세요라고 하시게.
어려운가요?
아버지도 가끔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세요.
네네.
예. 가끔, 하- 가끔 하시, 하실 때도 있고, 아버지가.
하라고 하기 전에, 네네. 하라고 하기 전에 먼저 하시자고요. 먼저.
아,
네. 그죠? 항상 자발적인. 우리 가, 가연이도 공부 잘하면 좋겠는데 내가 공부해라 하기 전에, 그죠? 먼저 하고 있으면 훨씬 낫겠죠. 딸아이 공부하는 것조차도. 근데 아버지가 상수 봤을 때 어떻겠어요? 상수가 먼저 운동하고 있으면 아버지가 좋아할 거다. 똑같죠? 저쪽에 좀 준비 좀 해주세요.
그러면 회사에서
네.
복직에 대한 얘기를 날짜는 정해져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 그 날짜에,
그 날짜에 가면 되죠.
아, 그냥 가버려요?
네. 네. 그냥 가지 뭐.
아, 얘기 없으니까.
복장 날짜 예, 정해져 있었, 있다고 하면 그냥 나가면 되지.
어, 어, 어,
근데 그 전에 얼마만큼, 음, 내가 열심히 회사에서 아침 여덟 시에, 뭐 여덟 시든 아홉 시에 나가가지고서 퇴근할 때까지 내 몸이 지치지 않고 버틸 만한 힘이 돼야 되는 거죠.
예,
아이 아침에 오늘 학교 못 갔다며요.
예, 아파가지고.
그쵸.
예.
가는 게 나았겠죠. 원래는 안 아팠으면 갔겠죠.
근데
예.
여자아이라서 저는 뭐 학창 시절에 아파가지고 학교를 못 간 적은 없었거든요.
음. 음. 근데 여자애랑 못 가더라.
근데 여자애라 그럴 수도 있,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뭐, 나중에 김상, 김상수 차장이 회사 갔는데 아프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예.
그 다음날 쉴 거잖아. 딸아이처럼.
제가요?
예. 그러니까 체력이 떨어지지 않아야지만이 쉬는 날이 없겠죠.
예.
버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 가연이 같은 경우는 그 체력이 안 되다 보니까 오늘 학교 못 간 게 마음 아프죠?
예, 그럼요.
아, 아, 아이가 약하구나.
그, 나올 때 간단하게, 아, 영어 먼저 번역해주고,
예. 네.
간단하게 이렇게 편지 쓰고 나왔어요.
아, 그랬어요?
예,
편지요?
음.
예. 예.
오.
아, 근데 쓰고 나왔는데 막내딸만 써줘가지고 첫째가,
첫째한테는 카톡으로 보내.
아,
그렇지. 카톡 보내면 되지.
<laughs> 예,
첫째는 카톡으로.
예.
예. 근데 카톡 잘 무시해요. <laughs> 예,
무시해도 어떠냐면 그 아빠 열심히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 보내는 거지. 아, 운동.
운동하고 있다.
음,
음, 아빠가 열심히 운동하니까 지켜봐 주라.
음, 운동하고.
예,
이렇게 계속 보내요.
예, 예.
무시하더라도.
아니 바쁘지?
예?
사춘기 아이들은 바빠요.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누가 아빠 말을 누가 들어.
맞아요.
김상수, 김상수도 사춘기 때 엄마 말 들었까? 안 들었을 텐데. 나도 안 들었는데.
저는,
잘 들었나?
저는 문제 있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문제는 없어도 까칠했잖아. 아유 뭐 지금 딸아이가 문제가 있나? 문제는 없어도 아빠한테 까칠하더라.
아니, 아빠 닮아서 그렇대.
까칠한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면 아유 밥 먹으라 해도 그 아이 때, 그 아이들 때문에 북한군이 못 내려온다잖아요. 저 안에도 진해에서 온 그 진해에서 오신 분이 계시지만, 네, 저분 아이한테 건들지도 못한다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워낙 예민해서 그 그때 아이들이 아빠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왼쪽 손이 조금 불편해요.
예.
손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런 거,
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그, 그 아령 있죠.
예.
그렇죠.
알잡기?
음, 아령, 아령.
아령이요?
네.
자. 음.
뭐,
얘를 이렇게 들어올렸을 때와, 예, 저 안에 좀 됐나요?
예.
예.
따뜻하게? 그 다음에 이쪽 쪽에 어느 쪽에 더 힘이 가요?
아, 힘이 가냐고요?
예, 이게 가볍죠? 이게 가볍죠?
예, 맞아요. 예.
이쪽은
이쪽은 조금, 예, 힘이 덜 가네요.
좀 어렵죠? 예, 예.
예.
이거 힘이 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겠다.
아, 아, 아.
그죠?
원래 왼손잡이인데, 왜 여기다,
예. 왜 이쪽에 힘이 없어요?
무서워.
여기에, 예.
그러니까.
이게 더 쉽네.
아니, 오른손잡이가 돼버렸네.
아, <laughs>
오른손잡이가 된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내 이쪽 왼쪽에 힘이 떨어져 있네.
바보가 됐네.